사랑하는 나의 딸 주리야, 품 안에서 꿈을 그리던 가난의 시절이 엊그제 같은데 어느새 이렇게 곱게 이쁘게 부모 속 한번 썩이지 않고 잘 자라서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 부부연을 맺는다고 하니 참으로 시간이 빠르게 흘러가는 것을 새삼 느끼게 되는구나. 이때까지 너희 두 사람을 지켜본 아버지로서 두 사람은 분명 잘 해낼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는다. 사랑하고 또 사랑한다.
현준아, 주리야, 너네 오늘부터 힘내고 열심히 살고 싸우지 말고 행복하게 힘내고 살아. 사랑한다.
주리야, 오늘 결혼식 축하한다. 신혼여행 가서 재밌게 잘 놀고 건강하게 행복하게 사위 현준이와 잘 살아다오. 아빠는 그 밖에 바란 것이 없다. 그리고 사위 딸 사랑한다.
주리 선생님 결혼 축하해요. 사랑해.
사랑한다.
사랑한다.
성혼 선언문. 신랑 최현준 군과 신부 임주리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지금과 같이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. 이에 이 두 사람이 성스러운 부부가 되었음을 엄숙하게 선언합니다. 2023년 4월 9일 사회자 박아론.